왜 안 될까? 왜 또, 어, 이거 맛있어? 골고루 뭐 하고 먹어야지? 할머니가 앞에 놓은 거?
진짜.
음, 어, 잘 먹네. 우리 한나는 뭘 어떻게 먹을까요? 뭘 맛있게 먹나요? 어, 뭘 또 빼나?
네.
어, 어, 그거 안 먹어?
이거 빼.
오케이. 동, 너, 음, 쉐어하는 거야?
나는 싫어해. 나 싫어.
어, 그래, 그래.
싫어해. 나 싫어.
그거는 안 먹으면 돼. 거기다 놔두면 돼. 싫으면 안 먹으면 돼.
음, 음,
음. 어, 한 입에 다 들어가면 어떻게 씹어? 너무, 어이구.
음, 음,
가만있어 봐. 누가 냠냠냠냠 하고 먹니? 매띠가.
음,
어. 너 귤은 다 먹었어?
음, 음.
어, 귤 다 먹었어. 응, 그러면 됐어. 가만히 있어. 하나 남았나? 가만히 있어봐. 매트 그거 그냥 하고 먹어야 돼. 밥을 막 옷에부터 뭐 샤워하고 깨끗이 씻었는데, 그치? 음, 음, 맛있죠.
음.
음, 꼭꼭 씹어 먹는 건 줄 알지, 한나야? 한 입에 막 집어넣고서도 꼭꼭 씹어 먹어야지. 잘 먹었죠? 어이, 잘 먹네요. 우유는 안 마시나? 어, 있지. 우유도 마셔야지. 한나도 우유 마셔야 되지? 그거 놔둬, 거기다 놔두면 되지. <laughs> 매트, 우유 수염 생겼네.
나 이거 먹을래?
응.
아니.
음. 그렇게 하고 먹어.
응, 응,
음. 꼭꼭 씹어 먹는 거지. 그치?
응.
음.
한 입에 더. 아니, 여기는
음. 이제 우리 여기다가 조금 밥 먹고서 이제 좀 쉬다가 이제 낮잠 잘 시간 있지? 그럼 어떻게 해야지? 자야지. 둘 다 다. 낮잠 자야지? 응. 책 할머니가 읽어줄게. 응.
음.
한나 아까 쓴 거는 책 다 썼지. 우리가 다 이제 쓴 거 다 읽을 수 있지? 읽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머리카락 조금 더 잘라야 되겠다.
이것도 있어요. 아니요.
어, <laughs> 매티도 머리, 음, 책도 이제 앞으로 재밌게 막 다 읽겠네.
이것도 있어요.
그치?
어이구, 다 들어가네. 음, 음,
헬리콥터.
음,
헬리콥터.
음?
헬리콥터.
무슨 소리야, 그게?
헬리콥터.
아, 밖에 헬리콥터가 떴어. 어, 알았죠. 음, 알았습니다. 맛있게 많이 먹어요.
너무 말라.
그래, 너 우유 마셔, 우유.